자기야, 먼지 좀.
책 먼지 좀 편하게 닦으려고 투명 쇼케이스 사봤어요. 조립식이라 귀찮긴 한데 장기스나 실금 없이 배송 와서 좋았어요. 뚜껑이 전면에 있어서 물건 놓고 빼기 좋아요. 자석까지 달려있어서 삐뚤삐뚤하게 문 약간씩 열려있을 일도 없고요. 기둥이 되는 세로 프레임도 튼튼하고 마감도 괜찮네요. 윗면에는 홈이 있어서 이렇게 딱 맞물리게 쌓을 수도 있어요. 여기에 어울리는 서류 보관함도 주문했어요. 총 3가지 제품이니까 끝까지 봐주세요. 하나씩 분리되고 위로 쌓는 투명 오거나이저예요. 그냥 이렇게 용도별로 서류 턱턱 올려서 위로 쌓으면 끝이에요. 이 제품도 서로 맞물리는 구조라 흔들어도 튼튼하네요. 이 제품은 문구류 넣으려다가 양념통이랑 너무 잘 맞는 사이즈 같아서 주방으로 일단 갖고 왔어요. 소금, 후추, 향신료, 큰 참기름은 안되고 작은 참기름 등등 넣고도 매끄럽게 닫혀요. 얘도 위에 홈이 있어서 서로 쌓을 수 있더라고요. 좁은 주방에서 틈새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.